상대 우두루네.
운명을 따른다.
빨리 블루를
아 씨발. CS 존나 힘드네.
먹고 바위게로 빨리 가서 바위게 먹고. 레드를 아직 안 먹었죠? 근데 제가 반피네.
아 놓쳤죠.
레드 잘 때리고 있구만 우두루. 나 간다.
<laughs> 온다 간다 올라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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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.
올라와 올라와.
간중 간중 간중.
와. 왜 안 와? 아!
아 그걸 넘기면 어떡해.
왜요? 잡을 건데.
뭐야 이거.
잡아. 리븐 온다.
살려줘.
리븐 온다.
뭐야 왜 안 해?
오! 패시브! 오! <laughs> 이게 패시브다. 3kill 했네? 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아, 우리 팀 합류 좋아.
기도한 건가?
합류 좋아. 잘하네. 이게 가붕이지.
어
아, 가붕이가 아니고 이게 볼베지.
기도한 거에서 개소름. <laughs>
뒤도 안 돌아보고 넘긴다.
빨리 누르시고. 아, 와. 아니 딜교 존나 잘했는데도 씨발.
나 저거 못 가져. 미안한데 진짜 못 가져.
오!
와우. 퀸 세네?
형. 이게 아파요.
가보자. 딱 피해주고. 아, 이거 아니야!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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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퀸. 퀸, 미드. 아이, 퀸 무섭네. 6렙 아닌데도 무섭네. 아, 패시브 썼어. 정글 돌다가. 너무 아까운데? 패시브?
<laughs>
아, 이게 단점이네, 볼베는. 피 깎이면은
안 죽은 게 어딥니까?
그게 되네. 피갈키손? 피갈키손 가자. 선피갈키손 나왔다, 바로. 6분 30초 피갈키손 나왔다. 오. 우두루 지금 망해가지고 불쌍한 거 봐. 쟤 왜 블루 먹으러 안 가고 저기 있냐?
이런데 못 봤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두루 왜?
미안. 와, 궁이라서 존나 빨리 오네, 씨. 미친. 비둘기 타고 날라오는 거 보소? 아, 죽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맞아.
오.
퀸 내려오나?
내려가는 듯.
우리 럭스 가까우니까 믿고 바위게를 먹읍시다. 얘 밑으로 가, 거기 있었는데? 어디 갔나?
돌아간다. 개빨라. 절대 안 나. 뭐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솔로 킬?
좋고. 아! <laughs> 뚜벅이는 운다. 뚜벅이는 울어. 여기 우드루. 우드루 지금 좀 빡쳤을 텐데. 내가 버프 다 먹어가지고. 미드 가요 우드루. 우드루 미드 간다니까?
안중, 안중.
어, 나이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건 좋았다.
제발!
적을
죽여줘!
나이스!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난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블루를 드려야 되는데 죽으셨네? 내 건가?
어?
아, 뭐.
역시 피갈기순. 갓갈기순이다. 바로 블루로 오세요. 아, 근데 궁 판단 되게 좋았다. 미드. 그 와중에 궁을 쓰시네. 저 라인 밀고 오세요. 밀고 오세요. 조심 조심.
죽으면 어떡해.
우드루까지 갔네. 우드루 레드 없다. 저거 내 거다, 레드 저거. 블루 형님 블루.
제압되었습니다.
때려.
제압되었습니다.
쟤 레드 없다 지금. 레드 나왔는데 지금 안 먹었다 지금. 여기 올라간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우, 리븐 너무 잘하는데? 내가 안 가도 잘하네 알아서.
전투는 내 천직이야.
어? 레드가 없어? 갑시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채굴 합시다.
작은 거 갖다 줘.
공속, 공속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어? 안 돼! <laughs> 안 돼!
내려갈게. 아, 이건 깨진 것 같은데? 살았네?
유세야 간다. 안 되나? 되나? 어, 잠깐만. 아, 이 퀸 뒤에 왔네. 와, 너무 빠르다, 퀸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아이, 무리했다. 퀸이 너무 빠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까비.
아,
오!
아, 이건 실수했다. 이거는 헤르메스 하나 가고. 아니, 헤르메스 말자. 헤르메스 말고. 아, CC가 좀 있는데. 닌타까, 닌타까. 피지컬로 씹어 먹어. 이길 수 있어.
잡았다.
나이스. 오, 뭐야!
뭐 이거?
<laughs>
쌀
와. 쟤 레드 먹고 왔나? 아니지? 그래, 죽을라고.
미드 또한 보인다.
우디를 씨, 저거 블루 나왔는데 집에 가면 어떡하냐, 너는. 내가 먹을게. 뭐, 와드고 뭐고 없다? 어, 없어! 와, 먹었어! 아니네. <laughs> 고마워요. <laughs> 아, 너무 고맙잖아.
내려온다.
보띠우 저 욕 먹을 테니까 좀 봐줘요.
네.
내가 여기 있으면은 저기 안 걸리지 않나? 모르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핀 어디 갔죠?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퀸 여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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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쟤 뭐야? 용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돼. 와, 저게? 캐틀 궁 있잖아. 궁 왜 안 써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캐틀 궁!
나 끌까?
그래. 빨리 잡아야지.
100.
당신은
힘과 지혜여, 나를 인도하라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우디로 내려왔거든요. 퀸 달려오고 우디로 올 겁니다. 아. 데마시아! 데마시아!
어? 이즈가 왜 미드야? 아, top으로 올라가고 있네. <laughs> 대륙 횡단하고 있네. <laughs>
바꿨네. 스왑했네 우리. 블루 나와요. 블루 드시러 오실래요? 바로. 오케이. 아, 까비. 아, 나이스. 와, 뒤에 우디로 궁 맞췄어. 대박이다. 노린 건가?
아이 까비.
아이, 들켰네.
아!
리븐 밀고 있고 내가 top으로 가면 되겠네. 다리우스 1대1로 질라나? 쟤 좀 못 크긴 했는데 나도 못 크는데? 아니네? 나 잘 컸네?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날뛰고 있습니다.
일로 와봐. 와! <laughs> 다리우스는 다리우스야.
세나.
예, 다리우스는 다리우스야. 그래도. 어우, 무서워.
얘도 딸피네.
<laughs> 네. 근데 제가 궁 썼으면 제가 죽었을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들은 항상 어디서 죽는 거야?
하... 전력 먹읍시다. 전혀 먹을 생각이 없어 보이네 우리.
까비.
기수야 가자.
네.
저 사람들은 내가 혼자 용 2개 먹어줬는데 전혀 그런 게 없나봐. 빨리 가자. <laughs> 이거 먹자. 이거 먹어야 돼. 먹고 써야겠다. top에 써야겠다.
맞아 없고.
끌어, 끌어, 끌어. 내가 뒤로 갈게.
와, 뒤진다.
아, 피갈기존! 탑을 가져야겠다. 여기 핑와 박았다.
응.
나로나? 맞네.
어디로? 올 것 같은데. 여기로 왠지 딱 들어올 것 같은데? 내 있는 부시로.
여기 있었던 것 같아.
여기로 딱 돌아가면서, 그렇지. 오거든? 그럼 어떻게 하겠어? 뒤를 잡고 싶겠지? 아빠!
오호.
<laughs> 와, <laughs> 불러! <laughs> 다 모였어!
와! 뭐야?
타워를 형이 막고 있었구나. 갖다 박아! 됐다. 그만하면 된 것 같은데? 어, 온다! 우드로 온다! 우드로 포식자! 가식자 켰다. 일로 와, 이 새끼야.
<laughs>
일로 와!
아, 개민성.
도망가! 내가 맞아줄게. 도망가! 이거 버려, 버려. 저거 버려.
오, 오, 살겠는데?
<laughs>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 있어.
오.
와! <laughs> 요.
가자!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 아, 이거 탑을 더 밀었어야 되는데. <laughs> 그런 거 없다. 그냥 가자. 트포에 그 다음에는 마최. 그렇지. 곡궁. 바로 간다.
본능을 믿어봐.
공속 1.83이네. 그 다음 구인수 가야지.
오호.
공속으로 가야겠다. 공속 볼배. 아!
뭐야?
<laughs> 여튼 GG.
이제.